나 이거 실수야. 정말 이거 내가 모르고 그랬어. 이게 아니고 이 사람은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요?
아, 여자 문제를 일으키는 게.
놓쳐고 보자면 그냥 별거 아니면 이혼이에요. 궁합으로 보자면. 그러니까 지금 현재 흐름새는 좋지 않아.
어, 음,
는 이혼 아니면 별건데
음,
이 여자가 안고 갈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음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.
그러게요.
더 헬스케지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네. 오늘 궁합 준비했어요.
네.
드려볼게요.
네.
이번 거는 양력이에요.
네.
두 분의 궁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궁합.
네.
이 둘로 보자면, 있는 대로 얘기할게요.
네네.
이 둘로 보자면, 이 둘 다 받쳐주는 운은 아니에요. 근데 이 여자는 정말 정신력도 갑이고, 정신력도 엄청 세고, 고집도 세고, 생활력도 강하고, 뭐라 해야 될까, 이렇게 이 사람의 팔자로 보자면 결혼이 한 번으로 끝날 사람은 아니란 말이지.
음, 음,
예, 한 번으로 끝날 사람은 아니고 지금 이 사람들로 봤을 때 행복하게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 같지는 않아.
음,
문제가 있어도 있을 것이고, 지금 약간 어떤 트러블이 있는 걸로 보여지거든요. 이 사람들이 흐름이, 그러니까 이렇게 뭐랄까, 흐름새가 좋지는 않아요.
네네.
지금 현재 이 둘로 보자면, 그러니까 이 흐름새가 좋지는 않은데, 뭐라고 해야 될까, 그냥 딱 잘라서 우리가 뭐 이렇게 헤어짐 아니면은 어떤 이렇게 별거라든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다툼이 있는, 나한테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.
음, 음,
이 두 분이.
음,
근데 이 여자로서 이렇게 두고만 보자면, 이 여자가 보자면 이 여자가 오히려 더 이렇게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좀 이렇게 사는 걸로 보여지는데, 울며 겨자 먹기? 억지로 좀 이해를 많이 하고 좀 참고 누르고 살아야 되는.
어, 음,
내가 그랬잖아요. 약간 이렇게 정신력이 되게 좋다고, 약간 갑이라고.
네네.
그러면은 원래 두 분의 궁합 자체는 그렇게 안 맞고 헤어져야 되고,
이렇게 놓쳐 보자면 그냥 별거 아니면 이혼이에요. 궁합으로 보자면. 그러니까 지금 현재 흐름세는 좋지 않아.
어, 음,
그 여자가 결혼이 아마 첫 결혼이 아닐 거야. 이 사람이 한 번 결혼으로 끝나는 사람이 아니거든? 둘이 재혼인 것 같은데?
네네. 재혼이에요. 여자만.
재혼,
음,
결혼이 첫 결혼 같지는 않은데요.
음. 남자분은 좀 어떤 분인가요?
남자분이 좀, <laughs> 남자분이 문제가 있다면 있을 수 있는 사람으로 보여져요. 제가 봤을 땐.
음,
돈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속되게 여자 문제.
음,
우리가 뭐 술, 도박, 여자라고 하잖아요. 그 셋 중에 하나를 꼽자면은 여자로서 문제.
음.
근데 이 사람이 실수로 이렇게 어떤 고의적으로 이렇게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? 나 이거 실수야. 정말 이거 내가 모르고 그랬어. 이게 아니고, 이 사람은 처음이 아닌 것 같은데요?
여자 문제를 일으키는 게.
여자 문제로 이렇게 일이 생긴 일이라면, 생긴 거라면.
음, 그 선생님은 지금 이 두 분이 살고 있어도 온전한 관계가 아니다.
그쵸.
어,
그 이 사람들이 지금 망신도 있어요. 지금 망신살이라 그러죠.
음,
우리가 망신도 있어요.
음,
망신살도 들어와 있고, 금전적으로도 좋지도 않고.
금전적으로. 이 두 분은요, 남자가 불륜 의혹이 있었고요.
아, 네.
그리고 여자분은 최근에 아이들을 위해서 그냥 살겠다, 용서하겠다 라고 했거든요.
그쵸. 울면 겨자 먹기죠, 그게.
어, 어. 이 두 분, 강경준 씨랑 장신영 씨.
아, 네네네. 아, 네, 알아요. 알아요.
지금 산다고 해가지고 또 그냥 멀쩡히 사는 줄 알았는데 그 앞으로는 좀,
아, 네. 앞으로?
이 남자가 안 그럴 수 있는지,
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잖아요. 이 사람이 제가 봤을 때 실수는 아니야.
실수가 아니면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<laughs> 하는 거예요?
그렇지.
여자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,
만나고 싶었으니까 만난 거지.
어,
저는 그렇게 나오는데요.
그럼
그리고 이 여자는 생활력도 강하고 고집도 강하고 정신력도 강하고 그냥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저는 그냥 이해하고 용서하고 살 것 같아요.
음, 음. 이런 일이 또 반복이 돼도.
이해하고 살아야지. 이 여자 성향상.
어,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딱 뭐 이혼한다, 헤어진다, 이러지 못하겠네요.
원래는 이혼 아니면 별건데
음,
이 여자가 안고 갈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음,
결론적으로.
네.
네. 답은 아니 지금 좋지 않아요.
금전적으로는 좀, 음,
흐름세가 내가 좋지 않다고 그랬잖아.
네.
지금 현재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흐름세가 좋지 않다고 나오는 것 같아.
음, 앞으로도 이런 일은 반복될 걸로 보이시는 거죠?
또 있으려면 있을 수도 있는데 한번 이렇게 뭐 언론에 터졌는데 또 바로 이런 일이 터지진 않겠죠. 근데 이 사람이 뭐 일부러 그랬다, 뭐 일부러 그랬다, 뭐 어쨌든 뭐 자기가 뭐 실수든 실수가 아니건 그런 건 떠나서 이 사람은 하려면 또 할 수 있는 사람은 될 수 있으니까.
음, 네.
근데 이 사람이 또 어쨌든 둘 사이에서 아이도 태어나고 했으니 이제 정신 차려야지.
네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여기까지 볼게요.
네.